안녕하세요. 권오춘의 명품인생 명품 강의. 오늘은 아주 귀하신 분을 모셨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도 전라북도 문화재 제이 호 홍정택 선생님으로부터 수궁가를 사사받으시고 천구백팔십구 년 제오 회 동아국악 콩쿠르 대회에서 일반부 대상을 받으셨습니다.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전주대사습대회에서 판소리 부문의 일반부에 장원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천구 년도에 대한민국 목포국악경연대회에서 영예의 대통령상을 수상하셨습니다. 예, 판소리 경력으로는 자그마치 사십 년 동안 해오신 명창 선생님입니다. 우리 강영란 명창님이십니다. 자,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아유 명창님, 이렇게 또 귀한 걸음 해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제가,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합니다.
네. 아유, 오늘은 명품 인생 명품 강의, 우리 강영란 명창님으로부터 부족하지만 제가 우리 단가 중에 사철가라는 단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따라 불러서 배워보시기 바랍니다. 어디 가셔서 소리 한 대목 할 줄 알면 다들 이럽니다. 멋진 여러분 되시기 바라면서 지금부터 강영란 명창님을 모셔서 우리 단가 수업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. <laughs> 네, 네.
단가를 배워보시겠는데요. 이제 여기 이제 사철가라고 합니다.
음, 음, 음.
근데 이 사철가에는 희노애락이 다 들어있어요.
아, 희노애락.
인생과, 예, 그렇죠.
예, 예. 음, 음,
이제 산, 이게 가을, 겨울, 이 철 따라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, 그래서 좋아요, 이 단가를.
음, 음. 예, 예. 아, 희노애락이 다 들어있고, 또 인생의 사계절처럼, 예, 아, 빨리 배워보고 싶습니다.
네. 네.
명창님.
자, 조금만 배워보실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일단 아랫배에다 힘을 주셔야 돼요.
음. 아랫배.
예. 그 다음에 입을 쫙 벌리셔야 돼요.
음. 아, 입이 작아갖고.
그렇죠. 예, 그렇게 벌, 예, 그렇게 벌리셔야 소리를 잘합니다.
예, 예, 예.
자, 한번 해보실까요?
예, 알겠습니다.
제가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오 선생님 먼저 하세요.
예. 음. 오 선생이 아니라 권 선생이에요.
아, 권 선생. 아우, 진짜 내가 요새 좀 일어납니다.
<laughs> 아이고, 명창님 괜찮습니다.
예.
<laughs> 그래야 가장 인간적으로 다가오거든요.
<laughs>
이 산 저 산.
이산 저산.
아니, 의미.
아.
이 산 저 산. 남자청, 남자청하고 여자청 또 틀리죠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 산 저 산, 남자는 이 산 저 산 이죠. 시작.
음.
이 산 저 산, 이 산.
이산 저산.
그러면 제, 먼저 그러면 내세요.
아, 그래요?
예.
이산 저산.
이 산 저 산.
아.
시작. 이 산, 이 산 저 산.
이산, 이산 저산.
그렇죠.
음.
이 산 저 산.
이산 저산.
아니죠. 이 산 저 산 하다 되면 저 산 할 때 힘들어요.
예. 아.
그냥 이 산 저 산.
아, 힘을 빼고.
그렇죠.
이산 저산.
그렇죠. 그거예요.
어이구, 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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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예요.
진짜요? 잘한 거예요? 아, 예.
그러니까 이 산 저 산 하면 힘이 써지잖아요.
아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 산 저 산.
이산 저산.
꽃이 피면
꽃이 피면
산림 풍경 노른들. 산림, 아니 산림 시작.
살림, 살, 예.
산림 시작.
아니,
산림, 아니 살 하면 안 돼요.
살림 풍, 예.
산림 그냥 살가 아니라 산림.
살림, 예. 살림,
살 혀를 힘을 빼요.
음, 음.
산림.
살림, 오, 예, 예.
듣기 좋잖아요. 틀리죠? 산림 풍경 살, 살 이게 아니라 산림 그냥 힘 빼요.
살림 풍경, 아, 살림 풍경,
그런다고 해서 살 이것이 아니라 산림 시작.
살림 풍경,
산림 풍경 풍경 풍경
경, 풍경,
너른들 산림 풍경 너 할 때는 아랫배다가요. 너 해보세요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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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
그렇지. 더 벌려요. 너, 어. 그렇죠. 더, 더 벌려.
너,
너가 아니라 너.
<laughs> 너,
여기, 여기가 너.
너,
그렇죠. 른들.
는들,
그렇죠. 산림 풍경 너른들. 산림
살림풍, 살, 아, 이 힘을 빼라고 그랬지, 맞아.
사, 그렇죠.
네.
싫어.
살림 풍경 경, 아, 귀용하지 말고.
산림 풍경 풍경 하면은 약들이야 이거 빼한다니까 시작.
<laughs>
산림 풍경 너른들 산림 풍경
살림 풍경 너른들
너른들 전홍 그림
만자천홍,
이제 먹고
만자천홍 그림 천홍 풍, 그림 평풍
전홍 그림 평풍 그림 평 평.
평.
원래는 병풍도 되지만 소리 발음을 평으로 해야, 예, 그렇게 해야 더 정확해요.
예, 예. 아, 아, 평으로. 음, 아,
살, 그림, 평풍.
음. 그림 평풍.
근데 많이씩 하면 소리를 따라하지 못해.
음, 음, 음.
그리고 기억을 못해요. 왜 그러냐면 이건 악보가 없잖아요.
그렇죠. 어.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입으로 입으로 전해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많이 하면 못해요.
예, 예, 예. 어, 맞아요.
많이 한다고 좋은 건 하나도 없어요.
음, 음, 음.
자꾸 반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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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복.
예, 예. 음, 음.
그러니까 조금만 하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많이 하니까 못 하겠어요.
지금, 지금까지 한 것도 전혀 몰라요.
그렇죠.
뭘 했는지도 모르고, <laughs> 지금 이제 멍해집니다.
예. <laughs> 예, 그게 정상이에요.
아, 그래요?
어, 그렇죠.
제가 이상한 건 아니죠?
그렇죠. 그게 정상이에요.
아이고, 예. 아, 저는 제가 이상한 줄 알고, 아이고, 내가 문제가 있나.
아니요, 그게 정상입니다. 아니에요, 그게 정상이에요.
<laughs> 예, 예.
이산 저산
이산 저산
꽃이 피면
꽃이 피면
달림 풍경 노른들 살림 풍경
달림 풍경 너른들
만자천홍 그림
만자천홍
이제 먹고
만자천홍 그림 천홍 풍, 그림 평풍
전홍 그림 평풍 그림 평 평 그림 평풍.
평 그림 평풍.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선생님.
이 탄에서도 뵙겠습니다.
네. <laughs> 우리,
열심히 해갖고 오셔야 돼. 연습 안 하면 안 돼요.
야, 이거 숙제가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.
아마 이제 그때는 제가 안 하고 혼자 해보세요.
네. 네. 혼자요?
그렇지. 그러니까 연습을 해야 되죠.
아이고, 그게 될라나 모르겠습니다. 될란가 몰라.
똥 쌈서시요.
<laughs>
똥 쌈서요. 똥 쌈서, 오줌 쌈서.
예. 예. 화장실에 가서도 끊임없이 어, 소리 연습을 하라는 우리 명창 선생님의 말씀이었습니다.
네. 네.
자, 우리 다음 강의 때 우리 또 뵙는 걸로 하고, 우리 명창 선생님에게 여러분 수고하셨다고 마음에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 다음 주에 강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